지금부터 자동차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스마트키는 그랜드스타렉스 스마트키인데요. 자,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이제 보면은 먼저 이렇게 해서 이걸 키를 앞으로 빼냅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옆에 보면은 키 들어간 곳 있죠? 자, 그곳, 이, 이곳을 살짝 일자 드라이버로 들어 올리면 됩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여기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있죠? 이거 이걸 살짝 위로 올리면 돼요. 자, 해볼게요. 어, 지금 이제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는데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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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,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돼요. 올리면 이렇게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서 벗겨지는 거예요. 자, 커버를 엽니다. 자, 커버를 열었죠? 자, 열었으면 여기 보면, 자, 여기 잘 보세요. 여기 배터리를 고정시키는 이, 이, 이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. 자, 여기 보면 이게 좀 작죠? 작은데 여기서부터 작은 일자 드라이버로 이 자, 고정핀 작은 곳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, 자, 보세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껴서 껴서 올려줍니다. 껴서 올려줘요. 이렇게 하면, 자, 보세요. 이렇게 빼져요. 그러니까 이게 간단합니다. 여기 고정핀이 긴 게 있고 짧은 곳, 짧은 곳 쪽으로 꼭 해야 돼요. 아니면 이거 잘못하면 문제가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터리는, 배터리는 이거 똑같은 걸 사, 쓰셔야 돼요. 배터리. 여기 넘버가 있어요. 자, 넘버 보세요. 자, 뭐라고 돼 있어요?
자, 잘 안 보이는데요. 대충 그래서 살짝 보이죠? 자, 이걸 이건 사온 건데요. 똑같은 기종으로 사면 됩니다. 씨알 이공삼이 삼 볼트 씨알 이공삼이 이것을 구입해서 어 이제 예, 자, 보세요. 여기 보이죠? 자, 이걸 자, 예, 예, 이겁니다. 씨알 이공삼이. 자, 이것을 구입해서 이제 꽂아주면 됩니다. 간단해요. 자, 꽂을 때도 이 고정핀을 고, 꽂을 때도 고정핀 그 긴 쪽 있죠? 거기를 먼저 꽂아줍니다. 그, 꽂으면서 싹 밀면서 눌러줘요. 딱 눌러줘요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덮개, 덮개, 덮개는 간단합니다. 덮개는 잡고 눌러주면 돼요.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자, 자 이렇게, 이렇게 눌러줘요. 이쪽, 여기, 이쪽에 먼저 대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딱 들어갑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게 딱 되죠. 자, 됐습니다. 완성입니다. 자, 이것을 카센터 같은 데서 하면은 어, 별건 아닌데 비용을 많이 받아요. 수리, 어, 그 교체 비용을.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한번 어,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뭐, 한 뭐, 돈 천 원이면 할 거예요. 한 이천 원? 뭐 이천 원도 안 가겠죠. 예, 배터리 구입에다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, 오늘은 자동차 스마트키 배터리 교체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